마약 투약 혐의에서 투약 후 시간이 지나면 검출이 어려운가요? 마약류는 종류와 투약 방식, 개인의 대사 속도, 사용량 등에 따라 체내 잔존 기간이 달라 소변, 혈액, 모발 검사 각각의 검출 가능 기간이 상이합니다. 예를 들어 메탐페타민은 소변에서 일반적으로 이십오 일, 혈액에서 십삼 일 내 검출되지만 만성 투약자는 수주간 양성 반응이 나올 수 있으며 모발 검사는 수개월간 기록이 남습니다. 따라서 시간이 지났다고 해서 반드시 불검출되는 것은 아니며 수사기관은 투약 시점을 특정하기 위해 진술, 주변 증거, 통신 기록, 씨씨티비, 동석자 진술 등 간접 증거를 종합합니다. 실무에서는 자발적 검사를 통해 음성 결과를 확보하거나 시차에 따른 대사 가능성을 과학적으로 소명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특히 검찰은 투약 혐의 입증을 위해 반복 장기 투약 여부를 집중 추궁하므로 초기 진술부터 신중하게 준비하고 불리한 진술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인의 조력을 통해 검증 가능한 자료를 수집하고 과거 사용 사실이 아닌 현재 투약 여부를 쟁점화하는 방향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